뭔 씨발. 혹시 남자임?
응.
네, 남자는 커도이.
그렇대. 야, 남자가 지금 보증하고 있어. 남자는 커도 애래. 하나 처먹어. <laughs> 의외로 젤리를 좋아할지도 모르잖아. 응, 술도 안 먹고. 게임도 안 하고. 담배도 안 피고. 뭐하는 새끼, 뭐. 야, 남자가 술도 안 먹고, 게임도 안 하고, 뭐도 안 하면 뭐하는 놈이야. 음악 듣는 거 좋아한다고? 동생. 동생, 그 놈은 너무 수상해. 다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좋겠어. 난 남자가 게임 안 하는 소리 들어본 적이 없어. 누구랑 뭐 하는 걸 싫어한다고? 미친놈이네.
아, 허리케인 끊겼네, 씨.
분명 그놈 아주 수상해.
야, 루이스 공 끊었어.
어. 야, 내가 들어갔어, 내가 들어갔어. 야, TM 방이요.
이 새끼 필요 없어. 아, 나 씨발. 빠져.
우리! 지금. 야, 내가 들어갔습니다.
아, 샬럿. 오케이, 개새끼들아. 아, 하나 밀렸어, 씨.
야, 샬럿이요. 어디야? 어디야? 야, 야, 너!
아,
잡을 것 같은데? 못 잡았나? 잡았다. 야, 잠깐, 내가 들어갔습니다. 야, 남자가 술도 안 하고, 담배도 안 피고, 게임도 안 하면 뭐 하는 놈이냐? 존나 수상하지 않아?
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오.
지금 그게 문제야, 이 새끼야. 그보다 중요한 문제는 없어. 왜냐? 그런 놈이 내 동생 알바하는 데 있다는 거니까. 완전 개중요해, 지금. 난 지금 공서체다.
3번.
잡았다.
난 지금 맑은 도딕체라고. 맑은 도디 공서체.
야, 2명. 3명. 셀럽 잡으러 감.
어, 가. 너 공이지?
어, 개극공.
오케이, 같이 있구나. 아, 이런, 피 찍었네. 아, 빡치다.
대전은 왜 갔니? 야, 1번 밀지, 그냥.
그래, 애들 알아서 밀겠지.
밀 사람이 없어.
우리 파문전사 밀고 있잖아.
어이? 니쪽 왔는데요?
뭐라고?
이야.
잘 풀린다. 이인생, 파문전사, 바이.
아유, 왜 뒤지고 지랄이세요, 저거. 아이, 나, 씨발.
아이, 미친.
어그로 끌고 절로 갔어.
야, 얼려봐, 시불로마.
안 얼었어. 껄껄.
얼리질 못하니. 피도 없는데. 아, 너 왜 파문전사였네, 파문 언니가니?
미친년이 저거. 그만, 그만, 그만.
잠시.
왜 멈춰?
내가 하냐? 네가 여기서 클릭하니까 멈췄겠지.
사모님.
안 돼, 데미지 존나 잘 들어갔는데. 나이스. 이야. 이야. 저 펜타 드시러 가시죠. 아이, 끝났네. 지금 서리빨에 한 1000 몇 들어갔는데.
오랜만에 하니 재밌군요. 랜덤. 랜덤.
새끼들아, 기억해. 토마스는 공이야. 방 따윈 없어. 금방 간다.
아, 왜 샬럿이 방인 거죠? 아니, 루이스가 방인 거죠? 귀찮게.
루이스가?
응, 방이야.
잘 달던데.
나 지금 2100 뜨는,
아, 저 새끼 방이야. 견딜 수 있어. Yes. 어디가? 아, 씨, 통과했어. 씨.
나 지금 풀빔이 2200 뜨는데, 루이스가 안 죽어. 반피다.
이야.
나 피가 없어.
못 따겠지?
딸 수가 있을 것 같긴 한데. 안 말리면.
얘들아, 호자를 쳐.
더 올려봐.
아프다.
그죠?
야, 피 없어.
아, 오케이. 이렇게.
뭐가 당하면. 아니, 일단 서포터 아닌데, 그냥 암치질까, 지금.
평타 살인. 다 지금. 서포터가 딜 잘하면 좋긴 한데.
에이.
아이고, 씨발.
아이고, 맞네.
죽었당. 아, TT 박았나 보다.
아, 어쩐지. 오는 게 수상찮더니.
저분 TN을 별로 안 해보셨는가 봐요.
아, 힘들어. <laughs>
아, 2000 떴는데, 씨. 안 죽었어. 개아까비.
나 죽지 않았지만 죽을 것이다. 저놈은 바로 죽겠지. 너는 죽을 것이다.
씨발. 아, 데미지 2000 떠갖고 잡겠지 했는데 이 새끼 티 샀나 보다.
클라이막스.
하지만 저 새끼에겐 귀한도가 있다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.
그치. 황혼전사 밀어봐!
그리고 그 밀어주는 걸 다시 밀지. 막 타는 내 거다! 나이스.
밀었다? 응.
언제나 클레어 공을 잊어서 안 됩니다, 여러분.
아, 한 방이었냐, 저거?
일단 시간 쓰기 하고 있어, 씨부러.
루이스.
아. 방에서 뭐 데미지 별로 뜨지도 않아. 막판 내 거다.
빡셋! 먹었다.
오케이, 에이스. 0 데스!